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가 남실장입니다. 분석에 앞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부분은 댓글 링크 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양한 스포츠 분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토론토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하였습니다. 토론토는 이번 시즌 78승 56패를 기록하며 아메리칸 리그 동부 1위를 하고 있습니다. 토론토는 최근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연승으로 이어가지 못하고 있으며 타선에서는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펜진들의 불안정한 투구로 경기 후반에 실점을 내주며 역전패를 당하는 경기 종종 있습니다. 원정팀 밀워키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를 하였습니다. 밀워키는 이번 시즌 83승 52패를 기록하며 내셔널리그 중부 1위를 하고 있습니다. 밀워키는 최근 다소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타선에서는 장타력이 살아나고 있지만 득점권 상황에서의 아쉬운 타격감으로 경기 흐름을 내주고 있습니다. 선발진들의 다소 불안한 투구 내용으로 경기 초반부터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팀 밀워키가 3승 2패로 상대 전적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각 리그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두 팀 대결에서 과연 이번 경기는 어느 팀이 이길지 기대가 됩니다. 홈팀 토론토의 선발 투수는 셰인 비버가 등판할 예정입니다. 셰인 비버 선수는 이번 시즌 두 번째 등판입니다. 비버 선수는 507일 만에 빅리그 복귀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6이닝 2피안타 1실점으로 완벽한 피칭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여전히 탈삼진 능력이 매우 좋으며 안정된 제구력도 보여주었습니다. 원정팀 밀워키의 선발 투수는 프레디 페랄타가 등판할 예정입니다. 프레디 페랄타 선수는 이번 시즌 147이닝 15승 5패 2.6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페랄타 선수는 최근 3경기에서 17이닝 무실점으로 매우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경기 초반부터 완벽한 투구로 초반 리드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특히 탈삼진 능력이 매우 좋아 위기 상황마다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하며 상대 타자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홈팀 토론토는 팀 타율이 높고 장타력이 꾸준히 나오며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반 불펜의 기복이 심해 접전 상황에서 승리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최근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팀 밀워키는 리그 최고의 선발진을 보유하고 있어 경기 초반부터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선에서는 중심 타자들이 장타를 만들어주고 있으며 불펜 또한 리그 상위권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 매치업과 불펜진이 더 우세한 원정팀 밀워키가 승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어서 클리블랜드 시애틀 경기입니다. 홈팀 클리블랜드의 선발 투수는 로건 알렌이 등판할 예정입니다. 로건 알렌 선수는 이번 시즌 128이닝 7승 10패 4.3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건 알렌 선수는 피안타 허용률이 다소 높은 편이며 특히 장타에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등판에서는 초반 제구 난조로 인해 많은 투구를 기록하며 이닝 소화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직전 등판 경기에서도 5이닝 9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올 시즌에는 원정 경기보다는 홈 경기에서 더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팀 시애틀의 선발 투수는 조지 커비가 등판할 예정입니다. 조지 커비 선수는 이번 시즌 95이닝 8승 6패 4.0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커비 선수는 시즌 초반에는 안정적인 제구력으로 낮은 볼넷 허용률을 보여주며 팀의 믿을만한 선발 자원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즌 중반 이후에는 피홈런이 늘어나면서 실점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력에서는 꾸준히 6이닝을 소화하며 팀 불펜진들이 부담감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원정팀 시애틀이 4승 1패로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승으로 분위기가 좋은 클리블랜드가 이번 경기에서도 승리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홈팀 클리블랜드는 이번 시즌 66승 66패를 기록하며 아메리칸 리그 중부 3위를 하고 있으며 최근 10경기에서는 3승 7패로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클리블랜드는 직전 시리즈에서 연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린 상황입니다. 타선에서는 중심 타자들이 꾸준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하위 타선에서도 결정적인 순간에 장타가 터지면서 경기 운영이 여유로워졌습니다. 불펜 역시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며 승부처에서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원정팀 시애틀은 이번 시즌 72승 62패를 기록하며 아메리칸 리그 서부 2위를 하고 있으며 최근 10경기에서는 4승 6패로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타선의 응집력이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 득점력에서 기복이 심해 안정적인 경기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만 선발진의 이닝 소화 능력과 불펜의 뒷받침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 투수 매치업에서 더 우세하고 타선의 타격감이 더 좋은 원정팀 시애틀이 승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상으로 8월 30일 경기 분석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다양한 스포츠 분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고정 링크로 연락 바랍니다.